이차함수의 표준형과 일반형. 이거 이미 했잖아, 그지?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X축 방향으로 얼마큼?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그러니까 꼭지점이 P, Q가 된 거야. 그래서 P, Q가 꼭지점이라고. 이렇게 나오면 꼭지점을 바로 알 수가 있다고. 이걸 우리가 무슨 형이라고 한다고? 표준형. 이해돼? 그럼 축의 방정식도 X는 P로 갔지, 여기. 원래 X는 0이었는데, Y축이었는데. 그 얘기 나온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죠? 이런 형태를 표준형이라 한다. 그러면 주어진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좌표평면 위에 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 좌표를 각각 구하시오. 자, 기본형 평행이동하기 전에 y는 2분의 1 x제곱이지. 근데 얘가 꼭지점이 어디로 갔어? 몇 콤마 몇으로? 그래, 2 콤마 마이너스 3이 여기지. 1로 갔어. 그럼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지, 이렇게. 이해돼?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요거지. X는 2. 꼭지점은 2,3, 아니, 2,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주면 된다. 할 수 있지? 쉬운 거야. 이건 네가 하고. Y는 마이너스 3분의 2 x제곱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 좌표를 바꿔주세요. 자, 일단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나타냈어, 우리가? Y는 마이너스 3분의 2에 x축 방향으로 1만큼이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들어가야 되지, 이렇게. 그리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은 그대로 마이너스 3 붙이면 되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꼭지점의 좌표는 1, 마이너스 3이지. 축의 방정식은 x는 1이지. 그래, 이거야. 이게 이 식도 구하랐으니까 이 식을 이렇게 완성해주고. 오케이? Y는 a의 x 플러스 p의 제곱 플러스 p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 같을 때, 이 직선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은 사분. 그럼 이거 갖고 뭘 하는 얘기야? 이 그래프 갖고 부호를 찾으라는 소리야. 부호. 그럼 일단 위로 볼록하지. 그러면 a는 뭐야?
그치, 0보다 작은. 그 다음에 꼭지점이 어디 있어요? 여기지. P, Q지, 여기가. 그럼 P는 뭐가 돼야 돼? 0보다 작아야 되지. 또 플러스로 돼 있으니까. Q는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지. 이거 세 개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야. 그래놓고 y는 px 플러스 aq인데 p는 뭐야 지금? 0보다 작다 그랬지. 그럼 기울기가 0보다 작은 거지. 그리고 AQ는 A가 플러스고 B가, 아니 A가 마이너스고 B가 플러스니까 Q가 플러스니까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오지. 그러면 Y절편도 0보다 작다는 얘기죠. 그러면 기울기 0보다 작고 Y절편 0보다 작은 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돼? 밑에 지나면서 우하향한 이런 그래프가 되지.
네.
그럼 지나지 않는 사분면 1사분면이겠지, 여기.
네.
답이 1사분면 되는 거지. 어렵지 않지? 그러니까 앞에 1차 함수를 못하면 여기 이렇게 설명하면 혼자 딴 생각하고 있을 수밖에 없잖아. 그지? 되고 있지? 쉬운 얘기 아니야, 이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표준형 정리할 수 있죠, 이제?
네.
여기는 쉬워. 근데 지금 테마가 뭐냐면, 표준형 그렇게 풀면 되고, 요거를,
네.
아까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의 형태를 뭐라고 그랬어, 선생님?
표준형.
표준형을 전개하면 어떻게 되겠어? X제곱 마이너스 2px 플러스 p제곱 플러스 q 해서 전개중 y는 ax제곱 마이너스 2apx 플러스 ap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나오겠지. 이게 정리했을 때 요 계수를 b라고 생각하고 요 c라고 생각하면 어쨌든 이렇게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형태로 전개가 되는 거지. 이거는 계수로 숫자가 들어가면 계산이 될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전개된 식, 표준형을 전개한 식을 뭐라 한다? 일반형이라고 하는 거야. 그냥 전개하면 나오는 게 일반형이야. 표준형을 전개하면. 쉽지? 그러면 이제 뭘 해야겠어? 이 상태로 나왔어, 문제가. 그러면 꼭지점 알아, 몰라? 몰라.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뀌어야지 알 수가 있어. 그럼 일반형도 이차함수식이고, 어? 표준형도 이차함수식인데 일반형 갖고는 우리가 표준형을 전개하면 일반형이 나온다 그랬잖아. 일반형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하면 표준형을 고칠 수 있겠어? 그걸 배울 거야. 그게 중요한 얘기인 거야, 지금 할 거에. 일단은 그렇게 고쳐야 되고, 뭐 나머지는 다 우리가 했던 거야. 그러면, 봐봐.
이렇게 나왔을 때, 요 문제로 설명했으니까 어렵지 않아. 앞에서 방정식에 다 했던 거야. Y는 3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다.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지. 꼭지점을 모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3분의 1로 묶어. 어디까지를? 여기까지를. 3분의 1로 묶으려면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6x가 되면 되겠지. 왜냐면 다시 전개해봐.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3분의 1 x제곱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 나오잖아. 3분의 1이 묶여 나오면 여기 3을 곱해줘야 되지. 이해돼요? 1차 항까지만 묶은 거야. 그리고 플러스 2는 내비두고 이게 첫 번째 단계야. 그리고 이 안에서 완전 제곱식 만들어준 거야. y는 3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6x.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얼마 필요해? 이 값의 반의 제곱이 필요했었지. 기억 잘 안 나지? 그러니까 이게 일단 그러면 반의 제곱이 얼마야? 9지. 어? 그럼 빼기 9 플러스 2. 여기까지 할 수는 있지. 그러면 y는 3분의 1에 x 마이너스 3의 제곱 여기까지 완전 제곱식 만들고 3, 3은 9니까. 그 다음에 얘가 나가야 되는데 얘랑 결합해서 나가야 곱해서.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3. 약분하면 마이너스 3이잖아. 이렇게 나간 거야. 그러면 뒤로 나간 거야. Y는 3분의 1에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붙여놓고 나면 꼭지점이 3, 마이너스 1이고 축의 방정식은 x는 3이고 3분의 1이니까 위로 볼록하고, 아니 아래로 볼록하고 그려주면 된다. 그럼 훈련할 수 있겠지 이거. 요거 보고 해. 그래서 봐봐. 지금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나 그 내용에 대해서 잘 기억이 안 나잖아. 그럴 때 이게 만약에 전자칠판이 있었고 녹화가 돼 있으면 오늘 가서 보면 되겠지. 책도 있으면 그 책을 찾아서 보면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시스템화 시키는 거라고. 현재까지 안 됐어도 앞으로 그렇게 될 거니까 훨씬 공부하기 좀 편해지겠지? 그렇게 이해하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그래프를 나타내는 이차함수식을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꼴. 이게 무슨 형태라고 했어? 무슨 꼴이라고 했어? 아, 무슨 형? 아, 일반형. 그럼 일단 바로 일반형으로 할 수는 없어. 표준형으로 먼저 찾아야 돼. 자, 꼭지점이 얼마야? 마이너스 2,3이죠. 이 점이니까. 그리고 y절편이 0,2고 요걸 갖고 찾는 거야. 그러면 관계식을 어떻게 만들어? Y는 표준형으로 a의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3이지. 그리고 요 값 0,2를 여기다 대입해서 a를 찾는 거야. 그러면 2는 a 곱하기 아이고 2는 a 곱하기 0 더하기 2의 제곱 플러스 3. 그러면 2는 4a 플러스 3. 4a는 마이너스 2. a가 마이너스 4분의 1이 된 거죠. 그럼 요거 여기다가 대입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뭐 하면 돼? 다시 전개까지 해주면 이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표준형을 일반형으로 고칠 땐 전개해주면 되고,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올 땐 아까 완전제곱식 만드는 형태로 배웠잖아. 그거 훈련을 해놓으면 된다고. 방법은 설명이 됐지, 이제? 요거는 지금 똑같은 얘기인데, 어? 식으로 나타내라 했으니까 조금 까다로울 수는 있어. 근데 한번 해봐, 이거 발전 문제는. 아까 앞에 비슷한 설명이 있었으니까. 알았죠? 안 되면 다시 얘기해 줄 테니까. 그리고 요 표준형을 변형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디서 많이 보던 거랑 비슷하지? 우리 뭐 했었어? 근의 공식 유도했었지? 비슷해. 근데 외울 필요는 없어, 이거는. 근의 공식 유도한 게 많이 도움이 될 거야. 그걸 바탕으로 하라고. 밑에 것도 얘기 나왔지만 암기할 필요 없어. 그냥 그렇다는 내용만 알면 되고. 정리를 하라고 여기까지. 하고 나서 두 단어 문제 풀어와. 알았죠?